좁은 공간일수록 실내 공기질은 더욱 중요합니다. 일반 페인트나 마감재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 즉 VOC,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건강에 좋지 않아요. 이제는 친환경 저독성 페인트와 VOC 프리 마감재를 선택하세요. 페인트 냄새 걱정 없이 건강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방이나 침실에 적극 추천합니다.
버려질 뻔한 소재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것은 지속 가능성의 핵심입니다. 오래된 목재 팔레트가 세련된 테이블로, 폐유리가 아름다운 조명으로 변신할 수 있죠. 업사이클링 가구나 재생 소재로 만든 가구를 선택해보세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독특한 디자인으로 당신의 공간에 개성을 더하고 환경 보호에도 동참할 수 있습니다.
바닥재는 공간의 큰 면적을 차지하며 실내 환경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PVC 같은 플라스틱 소재 대신 코르크, 리놀륨, 대나무 같은 천연 소재 바닥재를 고려해 보세요. 코르크는 보온성과 흡음성이 뛰어나고 리놀륨은 내구성이 강하며 항균 효과까지 있습니다. 대나무는 빠르게 자라나는 지속 가능한 자원이죠. 건강하고 아름다운 바닥으로 공간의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커튼, 침구, 쿠션 등 패브릭 소품은 실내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합성 섬유 대신 면, 리넨, 햄프, 울 같은 자연 섬유를 선택해 보세요. 피부에 닿는 촉감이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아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또한 생산 과정에서 환경 부담이 적고 사용 후에도 자연으로 쉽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작은 소품부터 시작해 친환경적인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좁은 공간일수록 가구 하나하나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수납이 가능한 침대, 확장형 식탁, 소파베드처럼 한 가지 이상의 기능을 하는 다기능 가구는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불필요한 가구 구매를 줄여줍니다. 이는 곧 소재 소비 감소로 이어져 환경 부담을 덜어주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을 고르면 더욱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명은 공간의 분위기를 만드는 중요한 요소이자 에너지 소비와 직결됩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은 LED 조명은 필수죠. 더 나아가 조명기구 자체의 소재도 중요합니다. 재활용 금속이나 FSC 인증 목재, 자연 섬유로 만든 갓 등 친환경 소재를 활용한 디자인 조명을 선택해보세요. 은은하고 따뜻한 빛이 공간을 채우면서도 환경을 생각하는 당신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